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펜트하우스 이 윤종훈이 다크 하윤철로 컴백할 예정이다. 팔 일 측에서는 윤종훈의 모습이 담긴 스틸컷을 공개했다. 병약 섹시의 대명사였던 그는 그동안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다크 아우라를 발산하며 이목을 끌었다. 앞서 펜트하우스 일에서 윤종훈은 천서진의 남편이자 청아의료원 신경외과 과장 하윤철 역으로 활약했다. 윤종훈은 첫사랑 오윤일에게 흔들리는 마음, 부성애 등 복잡한 감정을 세심하게 연기하며 인생캐를 경신했다. 특히 그는 아내의 외도에 큰 상처와 배신감을 얻어 흑화한 하윤철을 설득력 있게 풀어내며 극의 긴장감을 불어넣었다. 지난 일월 공개된 펜트하우스 이 일차 티저에서 하윤철은 자신의 목을 조르는 천서진을 향해 비웃음을 날렸다. 이어 그는 여유로운 목소리로 내가 돌아온 게 어지간히 신경 쓰였나 보내라고 말해 다가올 펜트하우스 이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그런 가운데 제작진까지 충격과 반전을 거듭할 하윤철의 행보를 펜트하우스 이 본방송으로 확인해달라고 전해 궁금증을 드높이고 있다. 과연 하윤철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며 이후 어떤 행보로 극을 휘어잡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는 오는 십구일 열 시에 팬들을 찾아갈 예정이다.